내가 바라는 세상, 이기치. 이 세상 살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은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가에 꽃모종을 심는 일입니다. 한 번도 이름 불려주지 않는 꽃들이 길가에 피어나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꽃을 제 마음대로 이름지어 부르게 하는 일입니다. 아무에게도 이름 불려지지 않는 꽃이 혼자 눈시울을 키며 발자국 소리를 죽이고 그 꽃에 다가가 시처럼 따뜻한 이름을 그 꽃에 달아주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얀 새가 와서 시의 이름을 간 꽃을 물고 하늘을 날아가면 그 새가 가는 쪽의 마을을 오래오래 오래 바라보는 일입니다. 그러면 그 마을도 꽃처럼 예쁜 이름을 처음으로 달게 되겠지요. 그러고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남아 있다면 그것은 이미 꽃이 된 사람의 마음을 시로 읽는 일입니다 마마다 살구꽃 같은 등불 오르고 식구들이 저녁 상가에 모여 앉아 뽐물든 손으로 수저를 들때 식구들의 이마에 화난 꽃빛이 비치는 것을 바라보는 일입니다. 어둠이 목화송이처럼 내려와 꽃들이 잎을 보게며 그날 밤가시디본 신부는 꽃처럼 아름다운 처다인 가질 것입니다. 그러면 나 혼자 백엔모를 배고 그 소문을 화신처럼 듣는 일입니다. 그 소문을 화신처럼 듣는 일입니다.